질문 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백종원은 충남 예산시장을 본인이 이십억 이상 투자 재정비하여 예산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지역 상생 프로젝트를 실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 백종원을 아는 많은 사람들이 시장에 찾아, 시장에 찾아오자 건물과 땅값이 올라가고 소위 백종원 특수로 투기가 발생하고 숙박료가 두 배가 올라가는 등 낙후됐던 구도심이 번성하면서 임대료가 오르고 원주민이 내몰리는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발생하자 백종원이 한탄을 했습니다. 여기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백종원은 자기의 회사 인력과 자본 그리고 예산시의 지원, 유튜브 홍보로 세간의 이목을 끌면서 예산 지역 상생을 도모했지만 그 과정이 힘들어 보입니다. 여기서 운영의 주체는 백종원이 되는 것인지, 된다면 지역 상생에서 어떠한 것을 본인이 빠졌는지 질문드립니다.
네, 여기에서는 백종원은 운영의 주체가 아닙니다. 가르치는 자였을 뿐이죠. 근데 가르치는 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육생살이를 위한 육생양을 가리키느냐, 인생살이를 위한 정신양을 가리키느냐. 이 백종원 이 씨에프는 육생살이를 위한 육생의 기술만을 가리켰어요. 씨에프로서 맛을 내기 위한. 그 맛은 방편이라고 그랬어요. 음식은 인연을 불러들이는 방편이에요. 하나같이 인연만 불러들이는 그곳에 그 상권이 얼마만큼 유지되어 나갈 수 있느냐 잘 살펴보십시오. 길어야 삼 년입니다. 인간은 이 맛에 길들여져 있기 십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육생살이 인간에게 나타나는 특이 성향이 있어요. 그게 물리고 질리고 싫증을 낸다라는 얘기예요. 입으로 먹고 물리고 눈으로 보는 거 싫증 내고, 이러한 차원이 있어요. 그렇지만 싫증을 안 내는 차원은 뭐냐? 이거는 육생양에서, 맛에서, 기술에서, 재능에서, 재주에서 나타나는 게 질리고 물리고 싫증 나는 것이죠.
움직이지 않는 피, 피조물은 우리 같은 경우는 건축물을 보고 뭐도 한 번만 보고 다음에 두 번 볼 때는 한 번 보는 만큼의 감동이 안 가요. 나중에 또 한두 번 가면 그 건축물 안 봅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시켜갖고 그 찾아오는 인연의 시선을 자꾸 둘러보고 업그레이드 시켜놓는 것이죠. 그게 삶에 얼마나 유용할까요? 아쉬워 찾아가는 이들에게 얼마만큼의 삶의 희망을 줄까요? 없어요. 근데 그런 조형물 하나 세워놓고, 세워놓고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그 면이건 군이건 시건 최소 몇 억씩 들어갑니다. 이 년만 불러드려요. 이 년만. 물리고 질리고 실증을 내는 게 인간인데 가도 똑같은 맛에 똑같은 것밖에 없다라면 얼마나 찾아가겠어요? 그 기간이. 그리고 전부 다 착각을 해요. 물론 백종원의 특수는 분명해요. 유명인이니까. 유명한 셰프니까. 거기에 몰려드는 상인들은 상술이라고 그랬어요. 그 지역을 찾아갔다. 면이건 시건. 그 지역의 인심은 누구를 통해 알 수 있다고 제가 얘기했습니까? 상인들입니다. 상인들이 얼마만큼 인연맞이를 잘해주느냐. 딱 가갖고 인연맞이가 안 되는 곳은 안 가요. 호기심에. 그 유명한 셰프가 했다라니까 얼마나 달라진 것인가. 가뜩이나 갈 곳이 없는 이 땅에서 그런 곳이 있다면 한 번 정도 가보기 위해 가는 것이지, 한 번 봐갖고 크게 변화가 없으면 두 번 안 가요. 우리나라의 그 저기 그 한옥마을 그 전주에 많은 이들이 한옥마을을 찾고 있지만 사실 갈 데가 없어서 가는 거예요. 무엇이 나의 삶에 이로울까요? 무엇이 나의 아쉬움을 그곳에 가서 채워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힐링을 하기 위해 가요? 아니요. 갈 데가 없으니까 시간 때우기 위해 가는 것이죠. 잘하는 지인가. 편히 쉴 곳도 없어요. 가게마다 상점마다 내 욕심으로 간판을 걸어놓는 이들밖에는 없어요. 편히 쉴 곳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 이천 년도가 오기 전까지, 밀레니엄이 오기 전까지 우리에게 불어닥친 네 가지 열풍이 있었다는 얘기를 했어요. 첫째 때는, 첫 번은 한류 열풍, 두 번째는 귀농 열풍, 세 번째는 그 축제 열풍, 네 번째는 그 다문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 땅의 축제 열풍이 왜 부는 것을 한번 잘 봐야 되는 것이죠. 어느 구석에 진짜 사람들과 사람처럼 살아가는 곳이 있는가 뿌리에서 그걸 보기 위해 축제를 벌이는 건데 없어요. 인연만 잔뜩 불러들이잖아. 이 축제 비용 만만한 게 아니에요. 엄청 들어간다고. 그 돈은 누가 다 가져가? 이, 삼 년 가수도. 누구 오면 천만 원이, 누구 오면 이천만 원이니. 그 세금은 누구 세금이야? 군이면 군민, 시민, 시민이 다 내야 하는 것인데, 과연 그걸로 인해 거기에 살아가는 이, 이들이 삶의 질이 향상이 됐을까요? 없어요. 그건 하나의 방편인 것이죠. 시골 총구석에 살다 보면 연예인 한번 보고 싶으면 그거 보려고 쫄랑쫄랑하고 하루 종일 서 있다고 그거 잠깐 보고 와. 그거 보고 온 거랑 그대의 삶이랑은 아무런 지장이 없어. 왜 내가 주는 돈을 가지고 그들을 왜 불러? 그들을 위해 우리 삶이 나아진 게 뭐 있어? 여기서 뒤돌아봅시다. 지역 살리기 위한 경제로 맛집을 많이 냈어. 그들이 인연이나 맞을 줄 알아? 맛으로 인해, 유명한 셰프로 인해 한 번 정도 호기심에 찾아갔는데 그 인연들 계속 오게끔 만들어내는 원동력이 뭐야? 인연맞이라는 거지. 인연맞이의 정신량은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인연맞이는 대자연법입니다. 경쟁사회에서는. 이건 경쟁이 아니에요. 상호적, 상대적, 그렇죠? 그걸로 인해 벌어지는 거. 누가 소통을 잘하느냐, 누가 불러놓고 너의 아쉬움을 진정으로 채워주는, 채워주는 쪽으로 더 인연이 가는 게 인지상정이지. 이건 심의 논리가 아니라고. 사람답게 살아가는 법이지. 이거를 경쟁이라 얘기를 하지 마. 나의 삶의 모습이라 얘기를 해줘야 돼요. 경쟁하는 이들은 호객행위하는 이들이지. 호객행위하는 그것은 되도록 하지 마. 근데 호객행위 안 하는 곳이 어디 있을까? 문제는 인연 맞이는 가르쳐 주지 않았어. 그리고 그게 거기에 그 유명한 셰프가 떠난다고 해도 그러한 경쟁의식이 드러났다. 그러면 내 욕심으로 인해 찾아오는 인연 주머니만 노리기 위해 그냥 눈 붉게 떠버렸는데, 그거는 찾아가는 인연이 더 잘 알아.
먼 곳에 호기심에 갔으니 한 끼락도 먹고 가야지. 두 번 갈까? 나를 따뜻히 맞이해 줄까? 그곳은 항상 어머니 품 같아야 되는 것이고, 고향이어야 하는 곳이고, 친정집 같아야 하는 곳이라 나는 도량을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인연을 불러들였으면 찾아간 그곳이 어머니 품 같아야 하는 것이고, 친정집 같아야 하는 것이고, 고향집 같아야 하는 것이고, 그에 따른 정신량을 키워놔야지 재주, 실력, 재능만으로서는 얼마 가지 못한다. 아메리칸 인디안 꼴난다. 박힌 돌을 빼. 고착이 되어 있어. 구르는 돌이 새로운 기운을 갖고 왔어요. 여기에 기운에 편성해야 되는데 대부분 젠트리피케이션 한번 보세요. 좋은 곳에는, 기능이 좋은 곳에는 외지인들이 좋은 집 짓고 살아. 그리고 내고 집으로 농사밖에 모르는 이들은 다 쓰러진 초가집에서 이렇게 빗자락 들고 땅이란 땅은 다 팔잖아. 인연 맞이를 못하니까, 시대의 편성을 못하니까. 문제는 뭐예요? 고향에서 사는 부모님의 모습이 도시에서 나가 살아가는 자식의 모습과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것을 누가 깨워줘 갖고 일깨워서 함께 편성해 나가게 만드느냐. 육생량은 주어진 기본금이요, 정신량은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인데, 이 정신량 없이 육생량만으로 부흥을 일으킬 것은 하나도 없다. 이 축제가 바로 정신량 없이 육생량만으로. 어떤 이들은 사람 많으니까 사람 구경 간대. 그냥 가. 뭐 얻을래? 뭐 얻을 거야? 누구를 믿고 살 거야? 나 도와줄 이가 누가 있어? 선생이 나를 도와줄까? 부모가 나를 도와줄까? 사장이 나를 도와줄까? 멘토라고 자처하는 그런 이들이 나를 도와줄까? 신앙에 종사하는 신앙인들이 나를 도와줄까? 이 불행한 현실은 환란한 시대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자, 이 질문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